연상연하 커플에게는 시기적으로 반드시 세 가지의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멘탈리안입니다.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제, 연상연하 커플의 끝이 항상 좋지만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오늘 영상은요, 절대 모든 연상연하 커플들의 끝이 안 좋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주변의 연예인 커플들만 해도 잘 결혼해서 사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천생연분이라는 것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. 하지만 제가 근 6년간 몇 천여 건의 상담 케이스들을 보면서 이런 케이스에서 여자분들이 상처를 받고 안 좋게 끝나시는 경우들을 너무나 많이 봐와서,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관련된 문의들도 많이 와서 어떤 위기가 오는지 미리 알고 대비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연상연하 케이스에서 나오는 첫 번째 위기, 바로 남자의 취업입니다. 취업 성공하거나 고시를 합격해서 연수원에 가면 바람이 난다는 얘기들이 있죠. 이게 완전히 허황된 얘기는 아닙니다. 취업 준비나 고시를 공부하는 중에는 정신 똑바로 박힌 남자라면은 다른 여자에 대한 관심을 둘 여지가 없습니다. 너무 바쁘기 때문이에요. 그러나 취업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여자들이 상대적으로 많은 환경에 처하게 됩니다. 그렇다 보니까 새로운 여자들이 하나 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결과적으로 바람이 날 확률이 높아집니다. 물론 대놓고 바람을 피지 않더라도 그냥 한눈 파는 경우들이 있어요. 괜히 여사친 만들어서 놀러 다닌다던가 둘이 카톡 주고받는다던가 이런 심증들이 걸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때 절대 매달리거나 닥달을 해선 안 돼요. 맞불을 놔야 합니다. 여자분들도 남자가 많은 환경에 가거나 아니면 모임을 참석함으로써 남자 쪽에서 역으로 여자에게 긴장감을 갖도록 조성을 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결혼 적령기입니다. 연상연하 커플에서 가장 힘든 시기가 아마 이 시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. 자, 예를 들어서 남자가 29살 그리고 여자가 33살인 커플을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. 물론 비혼주의시거나 결혼에 대한 생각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이 시기에는 여자분이 사회적 압력이라는 걸 받을 확률이 커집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주변 친구들은 하나 둘 결혼하고 그런데 너는 결혼 언제 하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러니까 평소에 결혼 생각이 없었던 분들이더라도 갑자기 결혼에 대한 압박이 커지면서 굉장히 마음이 급해집니다. 하지만 남자는 어떨까요? 이제 막 29살이 돼서 놀고 싶은 것도 많고 취업도 했을 확률이 크고 이러니까 결혼을 차일피일 미루게 됩니다. 뭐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, 더 준비되면은 그때 결혼을 하자, 뭐 이런 핑계들로 차일피일 미룰 확률이 커져요. 여자는 여기서 마음이 더 급해지고 닥달하거나 따지면서 관계가 멀어질 확률이 큽니다. 또한 조금 안타까운 얘기지만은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아직까지도 연상연하에 대한 시각이 좋지 않은 경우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. 이렇다 보니까 두 분이서 마음이 맞아서 결혼 준비에 대한 모든 게 끝났다고 해도 부모님께 소개를 하는 자리에서 남자 부모님의 결혼 반대에 부딪힐 확률도 어느 정도는 존재를 합니다. 여기서 남자는 또 부담감을 느껴서 이별을 통보할 확률이 커져요. 그리고 세 번째, 남자의 군 전역입니다. 물론 꽃신을 신겨주는 정말 착한 남자들도 있겠지만은 이 시기에 남자들 중 일부는 일종의 뽕에 취하게 됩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, 전역을 했다는 것에 기분이 좋아지고 세상 모든 여자들은 내가 꼬실 수 있다는 이상한 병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2년을 기다렸는데 이런 마음에 보상 심리가 생겨서 더 남자한테 잘해달라고 닥달을 하고, 남자는 그걸 보면서 부담을 느껴서 이별을 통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참 그런 사람은 나쁜 놈들인 게 금방 새 여친을 만든단 말이죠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듯이 연상연하는 여자에게 불리한 경우들이 많습니다. 이런 위기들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 남자가 초반에 나에게 반해서 대시를 할 때 최대한 시간을 끌고 나는 확실하지 않은 관계만 하지 않는다는 식으로 남자를 더 안 달라고 애타게 만든 뒤에 관계를 시작을 해야 합니다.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하면 남자는 자기가 잡힐 듯 말 듯 했던 여자를 드디어 얻었다는 생각에 더더욱 사랑에 빠지게 되고, 이런 위기들도 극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이미 연상연하 커플을 시작하셨다고 해도 이런 위기들을 잘 알아놓는 것만으로도 그에 따른 대비책을 생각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오늘 영상으로 너무 좌절하고 내 남친도 그럴까봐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분명히 좋게 좋게 해서 결혼까지 가는 커플도 존재를 합니다. 다만 마음의 대비책을 준비해 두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오늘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오래간만에 반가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멘탈리안이었습니다.